别放味精了. 조미료 넣지 마세요. 别 하지 마세요. 放 넣다이죠. 어디 어디에 올려놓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어디 어디에 넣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味精 맛의 정수, 맛의 엑기스, 味道의 味죠. 맛, 精은 정수, 엑기스라는 의미예요. 맛의 정수, 맛의 엑기스, 미원이죠. 조미료입니다. 别放味精了.别放香菜了. 고수 빼주세요. 고수 넣지 말아주세요. 香菜, 향기로운 야채. 네, 중국인 입맛에는 고수가 향기롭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붙여진 게 香菜죠. 别放香菜. 자, 간단하게 不要를 씁니다. 不要香菜. 네, 고수 싫다. 不要가 싫다라는 의미거든요. 不要香菜. 네, 고수 싫어요. 고수 빼주세요. 你别迟到了. 지각하지 마세요. 迟到. 네,迟는 느리다요. 到는 도착하다. 다시 말해서 지각하다입니다. 迟到.你别迟到了. 늦게 오지 마세요. 你别来晚了. 네, 来는 오다이고요. 晚은 늦다. 晚이 여기서는 결과보어로 쓰였습니다. 늦게 오지 마세요. 늦지 마세요. 你别来晚了. 시간 맞춰서 오세요는 뭘까요? 准时来呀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准时. 네, 准는 준하다, 맞추다요. 时는 네, 时间, 시간에 맞춰서, 시간 맞춰서 제때에 오세요. 准时来呀.你别抽烟了. 네, 담배 피우지 마세요. 抽는 뭐뭇을 뽑다라는 의미거든요. 뽑다, 뭐뭇을 내다. 그래서 시간 내다가 抽出时间이에요. 연기를 뽑다. 담배 피우다이죠. 抽烟,你别抽烟了. 자, 抽烟과 동의어 吸烟 있습니다. 흡연이죠. 흡연. 네, 吸烟 일성 일성. 你别吸烟了.你别抽烟了. 자, 그럼 담배를 끊었다는 어떻게 말할까요? 戒烟了라고 말하면 됩니다. 네, 戒 사성이죠. 네, 어떤 금지라는 의미요. 끊었다. 戒烟了. 담배 끊었어요. 我戒烟了.